안녕하세요. 쭈슨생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같이 보기 좋은 환경 인쇄물 관련 그림책을 소개해 주려고 해요. 그림책 한 개는 치과 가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건물들이 휴가를 갔어요 라는 그림책이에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까요? 먼저 치과 가는 길부터 살펴보려고 해요. 치과 가는 길이라는 그림책은 치과가 4층에 있는데 제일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건물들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치과가 가장 꼭대기에 있는데 한 칸씩 계단을 올라가면서 만나게 되는 모습들을 재미있게 보여주고 있어요. 치과 가는 길이라는 제목처럼 안에도 이렇게 이가 그려져 있어. 재미있지? 아이들이랑 이런 부분도 같이 이야기 나눠보면 좋아요. 하나씩 보면서 이 친구 이가 빠졌나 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 줄 수 있겠죠? 보면은 치과 가는 길 하고 아이랑 아빠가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둘 다 이가 썩었거든요. 보면 1층에는 멍이 동물병원 이렇게 있어. 재미있는 점은 이렇게 동물병원에서 볼 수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그림으로 잘 그려져 있지. 여기는 강아지 침도 놔주는 곳인가 봐. 스케일링, 종합검진, 중성화 수술 이런 식으로 써져 있다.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읽어볼까? 동물 유기는 엄연한 범죄행위입니다. 이런 식으로 써져 있어. 그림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그려져 있어서요. 이런 부분들을 같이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확장해서 아이들과 같이 바깥에서 돌아다닐 때 이런 건물들에 쓰여 있는 환경 인쇄물들을 잘 살펴보고 같이 활용해 보시면 좋아요. 환경 인쇄물들은 아이들이 흔하게 접하는 일상생활 속에 접한다는 점, 그리고 굉장히 의미 있는 맥락이라는 점, 글로 적혀 있는 내용들을 내가 알아야 그 글들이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굉장히 훌륭한 문해 환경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이런 그림책을 추천해드렸고, 다른 그림책은 건물들이 휴가를 갔어요 라는 그림책이에요. 이 그림책은 재미있는 점이 건물들이 휴가를 <laughs> 가버려요. 친구들이 굉장히 재미있어하는 그림책들 중에 하나인데요. 봐봐요. 건물들이 발이 달려가지고 막 어딘가로 가고 있죠.
건물들이 휴가를 갔어요 라는 그림책에는 좋은 점이 간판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잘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이렇게 간판들에 있는 글자들을 찾아보면서 아는 글자 찾아보기, 같은 글자 찾아보기, 같은 자음 찾아보기 이런 식으로 활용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그림책을 읽을 땐 이렇게 돋보기 모양으로 스케치북을 잘라서 만들었어요. 이렇게 돋보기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 도움이 돼요. 아이들이랑 같이 글자 찾는 놀이를 하는 거예요. 세계, 여행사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친구들이 조금 더 글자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겠죠. 김밥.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랑 같이 여기서 음식 이름이 적혀있는 간판들을 찾아볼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보고 같이 찾아볼 수도 있겠죠. 밥! 밥도 있고 또 어딨나? 여기 작은 글씨로 치킨 써있다. 치킨! 이런 식으로 아이들과 같이 글자 찾기 놀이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를 확장해서 친구들과 같이 밖에 나갔을 때도 간판들에 있는 글자들을 찾아보시면 좋아요. 아이들과 같이 읽어보기 좋은 그림책들을 소개해드렸어요. 어떤가요? 친구들이 같이 재미있게 읽어볼 수 있는 그림책들이죠. 같이 돋보기 모양도 만들어서 글자 찾는 놀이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안녕.